<laughs> 오늘의 저녁 메뉴는 무엇입니까?
오늘?
오, 진짜 맛있겠다.
오늘 음, 중국집 우동.
숯에 구울 고기들을 이렇게 정갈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요.
예. 지금 얼마 몇 분이야? 아, 됐습니다.
어, 잠깐만.
아.
<laughs> 너무 맛있게 생긴 잡채밥입니다. 오! 찍어서 모집해서 내가 살 뺄 수 없는 이유.
음. 음.
<laughs> 이것이 바로 집에서 한 숯에 구운 삼겹살. 플레이팅 보세요. 식당에서 파는 비주얼 아닙니까? 이러니 내가 살을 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내가 살 뺄 수 없는 이유. 하하하. 오. 오늘은 소떡소떡. 아니, 지나가니 이렇게 하려고.
<laughs> 당신은 이거 욕만 욕만 들어가지고.
야니빰디. 안녕요. 오늘 저희는 즉석 닭 떡볶이를 해 먹으려고 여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셰프님 시작해 보시죠.
네. 일단 양념을 먼저 만들 건데 고추장을 한 두 스푼 정도. 한국인들 이거 <laughs> 안 떼고 그대로 놔둔 거 국룰이죠.
맞아요.
대답이 늦네. 맞장구를 쳐줘야 될 거 아닙니까?
크게 두 스푼.
음, 일반 밥숟가락. 큰일 날 뻔. 근데 순발력 보셨죠?
아, 예.
요리하는 남자는 순발력이 좋습니다.
<laughs> 앞치마가 되게 귀여우시네요.
어, 크게 두 스푼 하고, 이 뚜껑은 절대, 에, 이거 비닐은 절대 안 버리고 그대로.
예. 예. 아, 네.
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설탕, 브라운 슈가.
네. 네. 음.
근데 이거는 일반 브라운 슈가 아니고 우리 뭐고
칼로리 좀 낮춰주는 머시기.
그 뭐라 하, 그래 맞아요. 아, 무슨 자일리톨인가 하여튼 뭐 자이설탕인가.
맞아.
이백오십, 그러니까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돼 있는데 다 넣지 않을 거고 설탕을
근데 그 백 선생님께서 항상 말씀하는 게 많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백오십 계량컵에 한 반 정도? 그럼 한 백이십오 정도 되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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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 반.
예.
음. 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간장.
네.
사실 간은 다 간장으로 하죠.
간장. 간입니다, 간장.
어. 아니다. 이거 고-, 마른 재료들 먼-, 먼저 넣는 게 더 좋아서 고추장 가루를 먼저. 이것도 한 좀 매콤하게 하려, 오이구야. 매콤하게 하려면은
<laughs>
아까 설탕만큼 넣었는데 지금은 설탕보다 조금, 아, 비슷하네? 약간 매콤하게 하시죠 뭐.
매콤하게 하시죠?
음.
왜 갑자기 존댓말?
오케이.
어허.
이거는 나중에 치우고 <laughs> 지저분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아.
간장을
예.
이거 반 컵 먼저 넣어볼게요. 백이십오 밀리리터 정도.
반컵, 오케이.
어, 어. 봅시다. 한번 넣어볼게요. 이 감을 봐야 되거든요.
어. 원래 이 계량컵을 쓰지 않는 사람이라서. <laughs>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어. 걸쭉함을 보시는 거죠?
아니?
그냥 대충?
응, 대충 저,
보, 보면 맛있을까가 나와, 답이.
어, 아니 저기 안에 있는 재료들이 있잖아.
음.
재료들을 보잖아. 그러면 간장 이 정도 넣으면은 간이 맞겠다.
음.
어, 이 정도 일단 해볼게요.
그럼 얼마, <laughs> 얼마를 넣은 거야, 방금?
방금 얼마 넣었냐면 이거 삼분의 일 한번 했고 그 다음에 거의 사분의 일이었는데 그거 반만 했어요.
컵에. 어, 어. 사분의 일. 어. 어, 그러니까, 아, 아.
계산 알아서 하시고.
<laughs> 뭐야?
어.
계량컵 쓰는 이유가 뭐야?
원래 안 쓰니까 익숙하지가 않잖아.
어, 쓰지 마. 그냥 부어, 그냥.
조용해라. 자, 그 다음에 맛술 대충.
어, 예. 예, 맞출. 대충.
예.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아, 좀 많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 초 붓고, 이 초 붓고 멈춤.
좀 많아서. <laughs> 어허.
그 다음에 후추. 후추가 많이 들어가야 나는 맛있더라고요.
음, 맞아.
둘, 셋, 넷. 후추 네 톡톡.
내 돈.
그 다음에, 어, 참기름.
짠. 참기름. 자, 계란컵님이.
일, 이, 삼. 원래 삼 초인데 이게 잘 안 나와서.
어, 삼 초, 삼 초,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 네.
자, 이제 양념 끝났어요, 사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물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물!
음.
어.
자, 우리는 정수기가 있기 때문에 물을 살짝.
오케이. 물을.
물 진짜 어, 한 뭐, 이, 이, 한 오십 밀리리터? 아, 몰라요. 나는 계량을 한 적 없어서.
오십 밀리리터 너무 많은데?
아니에요. 그냥 한 이십 밀리리터.
한 십 밀리리터 넣은 것 같은데?
몰라. 그냥 정수기로 이 초.
<laughs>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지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눈대중이 하는 겁니다. 양념 맛을 보니까 어, 괜찮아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괜찮아서 살짝 짜야 돼요.
어.
왜냐하면 이, 이 재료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떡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양념에는, 양념 재료로는 음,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예.
다진 마늘을 그냥 이렇게 으깨가지고 그냥 대충.
네. 네. 손은 전혀 요리하는 사람의 손이 아닌데.
아, <laughs> 손은 뭐 거의 막노동인데 뭐 요리도 노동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노가다 하는 거죠. 누가 요리를
저번에 누구였지? 뭐라 그랬지? 주부가 연봉을 받으면 뭐, six figure 받는다고.
응? 아니 아니 이까지 아니고 그래도 한 사, 오천, 오천 원 받아야 되지 않을까.
아, 아니야? 그래, 주부가 오천만 원.
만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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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근데 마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우리는 만, 아,
아니 이게 남은, 이게 남은 게 다야. 어, 계량은 아니고 마늘은 뭐 남는 거 있는 거 다.
근데, 맞아.
음.
네.
중요한 거는 본인의 입맛입니다. 누가 맛있다 하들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다 맛이 없기 때문에 간 보시면서 자기 입맛에 맞으면 그게 뭐 최고의 요리죠.
음, 맞아. 예. 어, 진짜 맛있겠다.
이 양념 맛이 어떻냐면 지금 보니까 떡볶이와 닭도리탕의 중간 맛이에요. 지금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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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진짜, 진짜. 근데 원래 그걸 의도하고 만들었잖아요.
그거 의도했지.
맞아.
그러니까 이게 닭떡볶이니까 어, 야채는 뭐 양배추, 파, 양파 간단하게.
음, 주시죠. 음,
떡볶이든 닭갈비든 양배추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습니다.
음.
양배추는 근데 약간, 어, 사각썰기 해서 사각썰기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양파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씩. 그리고 이렇게 양파가 애매한 길이 남았을 때 뒤집으면 더 넓어서 훨씬 안정감 있게, 어, 썰 수 있습니다.
그런 <laughs> 디테일까지?
이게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마, 마무리는 파. 파는 숭덩숭덩. 어차피 이게는 떡볶이 때문에 사실 대파라면 반틈을 잘라서 써시면 좋은데 이거는 미국엔 대파가 안 팔아가지고 그냥 쪽파 숭덩숭덩 조금 남겼어.
예.
아, 저희 손님 오는 거 아니고 저희끼리 먹는데 항상 이렇게 <laughs> 많이 하기는 해요. 남으면 내일 먹어도 되니까.
음.
진짜 맛있겠다.
참고로 이 메뉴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다 때려 넣은 겁니다. 닭떡볶이.
저희 그렇죠.
어디서 있는 레시피가 아니고.
건 셰프님의 그냥 건 셰프의 레시피.
음,
아, 오케이.
그래. 아까 떡볶이 넣기 전에 닭이 거의 한 반 이상 익었었거든.
응, 응.
그래가지고 이제 떡볶이 떡 익고 라면 넣으면은 끝, 끝이 다 먹으면 된다.
어, 어, 떡 있고 라면.
음. 떡 익고 라면.
팔팔팔. 진짜 맛있겠다.
음.
썸네일. 어, 언더요.
썸네일 아니야 이거?
<laughs> 근데 얘 너무
절대 다 못 먹어.
한 삼 일 먹게.
손님 오실 때 <laughs> 이 정도 양으로 하시고, 둘이 드실 때는 안 돼요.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원래 이게 어, 닭볶음탕을 먹으려고 하다가 그, 어, 나 혼자 산다 보다가 이거 떡볶이 먹고 싶어서 바꾼 거 아니에요?
떡볶이 떡이 있어서. 아, 맞네.
그래서 급작스럽게 개발된 레시피이지만 뭐 건 셰프님의 맛은 뭐 항상 보장되니까 맛있겠다.
요리에 답은 없어.
맞아, 내 맛, 내 입맛에 맞으면 되지 뭐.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먹방을 찍는구나. 이게 지금 이렇게 이 각도로 보니까 이 그릇이 엄청 커.
음. 되게 커.
한 이십 인분 되는
이, 이, 이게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이 보니까 지금
어, 어. 거기서 얼굴 가리면 내 얼굴 가려지겠다.
한 삼십, 삼십 센티미터.
어.
이 냄비에 지름이, 아, 진짜?
국자로 내 얼굴 가려줘.
<laughs> 이게 카메라의 효과네. 어, 입고 있다.
각도의 효과.
아.
어, 어. 스페셜 기술 들어가셔야죠.
음. 또 우리 와이프가 치즈에 환장하는 여자.
어, 어. 아, 어. 맛있는 거는 뭐.
아.
근데 원래 내가 떡파가 아니었는데, 아, 남편이 만나고 떡을 너무 좋아하게 됐어. 눈이 내려요. 대박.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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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자, 이 정도만 하고.
응, 응, 응. 오.
대박, 진짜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일단 이거 라면 뜨는 거부터 좀 잠깐만 있어봐.
응? 응, 응.
이렇게.
조금 덜 익었을 것 같아.
<gasps> 아, 너무 맛있겠다.
그래.
와.
먹어봅시다.
저는 어, 어묵을 치즈에, 치즈에 불 지진 어묵을.
응, 어묵 먼저 먹어봐. 난 떡 이건 좀 볼게.
어, 어.
익었을 것 같다. 음, 익었다.
아, 진짜 맛있다. 나 그냥 젓가락에 그냥 입만 댔는데.
<laughs> 음, 역시 치즈.
뜨거워. 음,
개안나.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아니, 완성된 걸 보여줬어야 되나?
응? 아니, 뭐 다 담기지 않아?
저는 오!
음. 닭을 한번 먹어보자.
어.
음, 응.
맛있어?
그렇게 시저는 이곳에서 지도자가 됩니다.
익었어?
응.
그 시각 아버지는 더 이상
꼬들꼬들해.
음.
치료를 거부하고
어차피 계속 놔두면 퍼지니까.
음.
결국 죽게 됩니다. 다음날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지. 음. 음, 다. 음.
그 시각
치즈 좀 얹어서.
신약에 노출됐던 직원은 이미 죽어 있었죠.
아, 좀 매운데? 맵찔이한테 매운데?
음.
이 사실을 모른 채 윌은 불법적인 거래를 제안하고 시저를 데려가려 합니다. 그런데
음. 음. 아, 떡인 줄 알았는데 양배추야.
<laughs>
그래도 뭐든 어묵에 싸먹으면 맛있죠?
시저는 이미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죠.
진짜 맛있다. 아까 잔뜩 잔뜩 넣은 양배추가 다 어디로 사라졌냐?
어. 그러니까 아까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그치? 양배추는 그래서 항상 생각보다 많이 넣어야 돼.
응. 우리 근데 여기 반통 넣- 반통 넣었지?
어? 근데 그게 어- 작은 양배추였어?
아, 조그만한 거?
응, 응, 응.
아, 진짜 맵다.
아, 맵다. 고춧가루 <laughs> 더.
아, 근데 매력있다. 닭, 닭이랑 같이 들어있는 떡볶이.
그치? 닭이랑 떡볶이랑 같이 먹어봤어? 한 번에?
지금 먹어요.
아, 지금 먹, 아, 그래?
처음.
해봐봐.
아, 아, 떡, 떡이랑.
아니, 그러니까 한 번에, 한 입에.
아, 어, 그래?
응.
먹어보라고?
아니, 먹어봐. 나도 안 먹, 나도 이제 먹어봐.
아,
명- 명색이 닭떡볶이인데 둘이가 잘 어울려야지.
그렇지. 어, 근데 잠깐만. 떡, 닭이 너무 큰데 그럼 이렇게 좀 잘라서 양파 얹이고, 떡 얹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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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짧았던 시장은
음.
와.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음. 음.
밥 좀 줄까?
음.
음.
밥으로 배 채울 수 없어.
<laughs>
맛있는 거야. 오뎅 싸 먹기. 아, 근데 치즈 불, 불에 지진 건 진짜. 아. 음.
치즈 탈출했다. 헐.
음.
아, 라면 사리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양념 라면 사리 찰떡이네.
음. 아니, 근데 닭도 진짜 맛있어.
음, 닭도 괜찮네.
음. 자기야, 이건 한국의 신전이나 엽기 떡볶이에 비교해서 어떻게 달라?
음, 음, 음.
나는 안 먹었잖아.
아, 너무 오래전인데. 음, 일단
응.
그런 거보다는 훨씬 건강하지.
음.
맛 자체가.
아, 그치, 그치.
음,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래, 맞아.
근데 신전 맵, 맵기도 맵고
완벽했고
응.
맛있지 물론.
음.
맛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그걸 사 먹지 이런 거 해 먹기보다. 근데 미국 와서 해 먹고 해 먹고 보니 나는 집에서 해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치. 여기는 사 먹을 수가 없으니까. <laughs> 맛있어. 라면을 야채로 덮으면 야채만 먹는 기분이 들려나?
<laughs>
음. 어, 뜨거워서 덜어놔야겠어. 어, 매워서 머리가 간지러운데?
땀나서.
닭.
윌은 뭔가 이상한 점을 그곳에 전화를 했는데 결국 그곳에 찾아갑니다.
음.
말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먹을 때 너무 맛있는 걸 먹을 때는 말이 안 나와.
맛 표현도 다양하게 하면서.
아, 나는 표현력이 부족한데? 저는 이렇게 어묵에 떡 찍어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아니, 지금 다 씹기도 전에 제조하기 바쁘다. <laughs> 다음, 다음 입에 넣을 거.
이들은 또 한편 씨이오와 가까워서 탈출하려고
근데 진짜 온전한 떡볶이 맛은 아닌데?
그렇다고? 온전한 닭갈비 맛도 아니지?
그, 아, 온전한, 그러니까 뭐 닭볶음탕 맛도 아니고, 어머야! 어, 어머 진짜 맛있다. 응, 팔아도 될 것 같은데?
누구한테?
어?
할 사람이 어딨나?
내가 살게.
미국인들 닭갈비가 뭔지도 모를걸?
모르나?
모르지.
어.
이들은 도심을 휩쓸면서까지 가려던 도부정
음.
치킨은
음.
도전을
한국인이 제일 맛있게 먹어.
음. 아니야. 맞아.
여기 애들은 치킨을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 프라이 치킨 아니면은 뭐 치킨 샌드위치, 그게 끝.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대부분 그거 닭가슴살을 많이 좋아하잖아.
음. 아, 아니, 나는 절대 닭가슴살 못 먹어. 무조건 다크밋. 응?
다크밋이 뭔지 설명해드려.
한국에서는 그런 부위가 없나? 어두, 약간 닭다리살, 닭허벅살, 그렇게 안 부르나?
그렇게 안, 안 부르지? 음, 그렇지.
그냥 부위별로만 부르나? 음, 그렇죠. 보통 이제 닭에서 보면 어두운 색깔이 약간 부드러운 닭 허벅지살이나 닭다리살 그런 거니까 여기서는 어디 뭐 케이에프씨나 파파이스 가도 다크 미트로만 주세요 하면은 그런 부드러운 것만 어, 선택해서 살 수 있습니다.
음.
아니면 닭가슴살이나 하얀 부분을 원한다, 좀 더 퍽퍽한 살을 원한다 그러면은 화이트 미트으로 달라고 하시면 또 그 부분만 선택해서 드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음, 꿀팁이네.
<laughs> 이미 알고 계실걸? 땀나. 엄청 덥다. 안녕요. 저희는 밥 다 먹고 너무 맵고 막 뜨거워가지고 지금 디저트 먹으려고 이렇게 다시 주방에 나왔습니다. 음, 일단 해결해야 되는 바나나도 있고, 어, 요거트도 샀고 이제 소이밀크도 샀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요거트, 바나나, 블루베리 스무디를 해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컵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 마탱이가 간 바나나를 까서, 진짜 다니까 이거는 그냥 뭐 꿀 이런 거 없이도 그냥 넣어가지고 좀 깨가지고 넣어줍니다. 오, 엄청 맛있겠다. 구독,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